다시 버스가, 버스가 아니고 가수님 차가 다시 턴하고 있습니다. 어, 턴하고 있는데요. 보인가요? 조금 멀찍이 잡았거든요.
아까 버스하고 서진이 버스하고 차하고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토킹했네요. 박서진님 차하고 답별님 버스하고 토킹했어요.
아니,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버스가, 아, 서진님 차가 들어오고 있고요. 들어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디 있노? 지금 저 입구에서 잠시 주춤하다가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서진님 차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박서진님 차가 가까이 들어오고 있네요. 아, 이쪽으로 가자.
내려.
서진님 차가 저쪽으로 갔습니다.
그거는 내려라. 더 들어가면 많이 걸어야 된다. 그래서 또 빨리 내려야 돼. 기사님.
문이 열렸고요. 어, 박 기사님이 내렸고요.
차가 후진해서 이쪽으로 다시 돌아와야 돼.
좌회전해서
조금 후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너무 여기 내려줘라. 많이 걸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입구에서 내려줘도 되는데.
왜? 우리 가수님 힘들다.
우리 가수님 힘들다. 내려라. 내려라. 우산 좀 치우면 안 될까요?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
아우, 여기다 댄다.
무슨 차예요?
박서진님이요.
아, 저쪽으로 내려요?
이쪽으로 내려요.
음.
누구지? 여자분은?
내린다. 서진님, 서진님, 박서진, 박서진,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 반가. 이쪽으로 얼른 가자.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다리 아픈갑다. 다리 아픈갑다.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